나쁜 일이 생기고 나쁜 일이 생기면 또다시 좋은 일이 생기는 것. 그건 바로 제행무상. 잘 나간다고 까불지 말고 못 나간다고 낙담하지 마라. 영원한 건 절대 없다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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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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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. 제행무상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. 제행무상. 잘 나간다고
잘 나간다고 까불지 마세요.
못 나간다고 낙담하는
못 나간다고 낙담하지 마세요.
건 절대
아, 영원한 건 절대 없습니다.
가는 대로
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
제행무상
제행무상, 제행무상.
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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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.
자, 돌려주세요.
그저 대로 제행무상.
돌고 돌고
제행무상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.
오늘 이천오백육십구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부처오신 날 태화강 연등축제 울산 시민 여러분들 이렇게 잘 노는지 몰랐습니다. I love 울산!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 행복하게 영원히 기도하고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디제이 뉴진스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흥을 못 감추고 있네요. 이럴 때 박수가 필요한 법입니다. 네. 야, 정말 뜨겁습니다. 아, 날이.